그렇기 때문에 몸은 땅에 있어도 우리 속 영은 하늘의 영원한 세계 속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앞에서 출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와 하나님이 같이 있다 한 말이 바로 그 말인 것입니다. 영의 세계는 시간과 공간의 장애가 없습니다. 나중에 천당 올라가 보세요. 여러분이 우리 집에 놀러 가려면 조 목사님 집에 가고 싶다 하면 와 있어요. 왜냐하면 마음의 생각의 속도가 얼마나 빠릅니까? 여러분 몸은 여기에서도 마음은 뉴욕에 가겠다. 우리 아들이 뉴욕에 있으니 뉴욕에 가보고 싶다 하면 벌써 몸은 여기에서도 마음은 뉴욕에 가 있는 것입니다. 뭐 빛보다 더 속도가 빨라요. 나중에 천당 올라가면 육신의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마음과 같은 속도로 여러분께서 뭐 눈 깜빡할 사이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세계라는 것은 놀라운 세계인 것입니다. 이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멀리 있는 것을 바로 현장에 있는 것처럼 다 통촉하고 바라볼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혹은 우리가 그것을 묵시라고 하기도 하고 환상이라고 하고 계시라고도 하지만 멀리 있는 사람의 행위를 이 자리에서 알 수 있어요. 내 친구가 옛날에 일선에서 연대장으로 있었는데, 육군 대령으로 있었는데, 자기를 한번 안 찾아온다고 자꾸 나보고 말을 하기 때문에 내가 심방을 갔어요. 근데 그날 심방을 가는 그날이 장날이라 철조망에 철책선에 지키던 군인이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초상집이요. 왜냐하면 일선에 있는 연대장은 그 휘하에 있는 장병이 휴전선을 넘어서 북한으로 넘어가면 징계를 받아서 옷을 벗어야 됩니다. 다시 승진을 못합니다. 근데 내가 가니까 뭐 내 친구가 얼굴이 사색이 되었어요. 그랬는데 참 희한하게 내가 그 친구를 방문하기 전날 밤 꿈을 꾸었는데, 꿈에 친구를 방문했는데 꿈에 보니까 한 병사가 탈주를 했어요. 야단 법석을 하기 한데 보니까 이 병사가 바로 그 부대 근처 조그마한 수풀에 쪼그리고 앉아서 숨어 있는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나는 꿈을 꾸고서 왜 무슨 이런 꿈을 꾸었냐고 하는데, 가자마자 그 일이 벌어졌어요. 뭐 탈주해서 북한으로 건너갔다고 뭐 야단법석하고 이 사람은 흥분을 해가지고서 보이면 그냥 총을 쏴 죽여버리라고 고함을 치고 뭐 야단입니다. 그래서 내가 흥분할 것 없다.
이 사람 철조망 넘어서 북한으로 도망 안 쳤다. 요 부대 근처 수풀에 숨어있다. 근데 날 보고, 아니 조 목사가 어떻게 그런 걸 다 아느냐. 그래서 난 멀리서 다 환히 알지. 내가 여기 오기 전에 벌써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줄 알지. 그래서 여기에서 전 병사들을 일렬로 세워라. 그래, 부대 밖에 헌병들을 시켜서 전부 차량을 통제하고 길을 다 막고 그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 없다. 지금 여기에서 일렬로 쫙 세워서 숲불로 싹 밀고 나가봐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내 말을 듣고서 전 병사를 세워서 숲불로 싹 나가보니까 저 도망을 치면서 치다가 말고 숲풀에서 쫄앉아 졸고 앉았어. 그걸 잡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유명해졌습니다. 조 목사가 와서 이 도망친 병사를 잡아주어서 목이 안 날아갔다고. 그 친구가 나중에는 육군 대장이 되고 삼군 사령관이 되었습니다. 그때 내가 그거 안 해줬으면 그렇게 못 돼요. 대령으로 옷 벗었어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그거 보여주셨으므로 그 친구가 대장까지 되고 삼군 사령관까지 됐어요. 그런데도 예수를 안 믿는다고. 사람이 그러므로 마음이 굳어져서 안 믿으면요, 어떤 일이 생겨도 안 믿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큰 혜택을 받고도 내가 예수를 믿으라고 간구해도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그 친구는 내가 자라날 때 우리 이웃 동네에서 사는 친구입니다. 초등학교 동기동창인데 늘 학교 같이 갔다고 오는데 그 집에 가면 너무 겁이 나요. 그 어머니가 불교 사당을 지어놓고 부처를 방 안에 모셔놓고 막 울고불고한 거 다 달아놓고 그러고 난 다음 걔는 거기에서 자고 거기에서 공부를 했어요. 나도 그때는 크리스찬 아니었지만 나는 막 보고 막 너무너무 겁이 나가 그게 근처도 못 했어. 근데 자기는 아유 우리 아버지라 하면서 부처를 툭툭 때리면서 이거 아버지라고. 근데 나는 겁이 나서 못 가겠어요. 그런데 훗날에 나는 목사가 되고 그는 군인이 되는데 끝까지 그때 심어진 불신앙이 뿌리가 뽑히지 않아요. 내가 그렇게 전도를 하고 친절을 베풀어주고 이런 기적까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자기 입으로 다니면서 조 목사가 와서 날 살렸다고 하고 다니면서도 예수를 안 믿는다고요. 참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 마음이 깨어지고 녹아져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다는 것이 정말로 귀한 것입니다.
보십시오. 내 몸은 서울에 계시던데 내 영은 이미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일선에 가서 일어날 일을 환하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사람은 육체적인 존재와 동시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이 죽으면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큰일입니다. 동물들은 여러분 육체적인 존재만 되기 때문에 그런 영적인 역사가 없어요. 초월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결코 없어요. 어떻게 사람을 닮은 침팬지라도 그들은 예배를 드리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는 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이 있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고 귀에 안 들리고 냄새 맡지 못하고 맛보지 못하고 만지지 못하지만은 보지 않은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하고 섬기는 것은 우리 속에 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육체가 무너져도 그 영은 죽지 않잖아요. 4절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5절요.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 보십시오. 참 사도의 위력이 얼마나 큽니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바울 선생은 기도를 통해서 그 영이 벌써 고린도에 갔어요. 그들의 제직회나 당회에 바울의 영이 그들과 함께 갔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와, 사탄에게 내어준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인데, 우리가 주님께 들어오면 주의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가, 이걸 사탄에게 내주면 죽음에 내주는 것을 말합니다. 사탄에게 내주면 사탄이 여러분 욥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욥을 사탄에게 내주니까 사탄이 와서 폐가 망신시키고 완전히 불치의 병에 들려 욥이 거의 죽게 됐죠. 그러니까 음행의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은 이 사람을 바울 선생은 친히 고린도 교회 제직회나 당회에 영으로 같이 하셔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권능을 의지해서 이 사람을 사탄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이 사람을 죽이도록 한 거예요. 마귀가 이 사람에게 불치의 병이 걸리든지 큰 고통을 당하고 사고를 난지. 그래서 죽음의 순간에 이르면 회개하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십시오. 이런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리라. 육신은 그러므로 죽되 그때 회개하고 다시 주님께 돌아오므로 영혼은 구원을 시키겠다. 육체는 죽일지라도 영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구원을 받아 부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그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면 하나님이 채찍을 때리지 않아요. 그건 회개시키기 위해서 때리는데, 중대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최후의 면은 생명을 거두어 가는 겁니다. 그러나 생명을 거두어 갈 때 회개시켜 가지고서 생명을 거두어 가는 것입니다. 회개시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알다가 타락한 사람이라도 죽고 이러면 회개합니다. 회개하고 죽습니다. 그러면 육체는 멸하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부활할 수 있지 않습니까? 구원을 받게 되죠. 우리 하나님의 목적은 어찌한지 구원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육신의 생명을 멸하더라도 영혼은 구원하려고 애쓰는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은 이 세상에 살면 더 죄를 짓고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사람의 섭리와 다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화약진에 사람을 데리고 간다 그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 사람이 세상에서도 오래 살면은 거대한 범죄에 빠져서 그 영혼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미리 거두어 가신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육신의 사람 모르잖아요. 왜 우리 남편을 데려갔습니까? 아내를 데려갔습니까? 아직도 살지도 못한 우리 자식들을 왜 데리고 갑니까? 그렇게 부르신 사람 많은데 나중에 천당 올라가 보면 알게 될 겁니다. 그대로 두었으면 이 세상 마귀의 손에 빠져서 영혼을 잃어버릴 위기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먼저 거두어 가시는 것입니다.